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주식 투자하면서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언제까지 보유해야 큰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 저만의 투자 전략을 만들었는데요. 단타하지 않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시장 상황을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수를 했는데도 상승하지 못하고 영 점 일삼 퍼센트 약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현재 여기 삼월 십구일 여기 저점 대비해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해 있는 상태인데요. 자, 지금 이 자리는, 이 자리는 상승보다는 저항으로 인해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조정한다고 해서 지금 이때처럼, 이때처럼 급락은 하지 않을 것이고요. 아직 코로나십구로 인한 실적 여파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valuation 부담으로 인해서 당분간 저는 한, 한 천구백에서 이천오십 포인트 여기에 좀 박스권 흐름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오늘 장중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급락이 나오면서 투자자들을 공포로 몰아넣는데요. 자, 지금 매매 동향을 한번 보시면요. 자, 코스닥은 오늘 기관이 많이 팔았습니다. 기관이 이천사백칠억으로 많이 매도했는데 외국인은 삼백칠십억 정도밖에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 오늘 코스닥 시간대별 한번 수급을 보시면요. 자, 지금 이거, 이 빨간색이 개인이고요. 개인은 계속 샀고요. 그 다음에 이 파란색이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을 보시면 장 초반에 이렇게 계속 팔다가 오후 한 시 반 전후에서 이때부터 다시 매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나서 끝났고, 그 다음에 기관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부터 주구장창 매도를 했습니다. 자, 오늘 하락의 주범은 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스닥은 오늘 조정으로 인해서 이게 지금 이 노란색 선이 이십일 선인데요. 이십일 선까지 내려왔다가 이렇게 밑꼬리 달고 올라왔는데요. 지금 삼월 십구일 저점 대비해서 어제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칠십이 퍼센트가 급등한 상태라서 조정할 때가 되었는데 오늘 세게 얻어맞은 것입니다.
지수 급락에서 속상하시겠지만 조정하지 않고 계속 상승하는 것보다 조정을 하고 상승하는 것이 더 멀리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자, 홍콩 보안법으로 인해 미중 갈등이 점점 더 심해지면서 주식시장에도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내 코로나십구 사태를 다른 쪽으로 시선을 돌리기 위해 중국과의 갈등을 선택한 것 같은데요. 홍콩 보안법이 터지면서 미중 갈등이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홍콩이 고래싸움에 등이 터지는 첫 번째 새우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홍콩은 아시아를 대표하는 국제금융허브로서 작년 기준 글로벌 주식 시가총액이 세계 육 위에 오를 정도로 엄청나게 큰 금융시장입니다. 자, 지금 홍콩 증시를 한번 보세요. 자, 홍콩 보안법으로 인해서 최근에 이게 급락 이후에 반등하고 있지만 홍콩 보안법으로 인해서 제대로 된 반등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바닥권에 있죠. 바닥권에 있습니다. 만약 미국이 홍콩 보안법에 반발해서 홍콩의 특별 지위를 박탈하게 된다면 국제금융허브로서의 지위를 잃어버리게 되고요. 그로 인해 홍콩의 실물 경제도 급속도로 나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미중 무역 갈등이 심해지면서 주식시장이 조정을 하고는 있는데요. 하지만 더 큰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올라서, 너무 올라서 조정할 때가 된 것입니다. 주식시장은 많이 상승하면 이격이 커져서 조정하게 마련입니다. 자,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상승할 때는 대형주보다 더 많이 상승하고 조정할 때는 대형주보다 더 많이 조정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중소형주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조정하더라도 실적과 추세의 힘을 믿고 잘 버텨내셔야 합니다. 주도주는 한번 출발하면 보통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우상향을 합니다. 만약 지금과 같은 조정을 견디지 못하면 나중에 오는 더 큰 시세를 먹지 못합니다. 지금은 조정하는 주도주를 신규 매수 또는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조정한다고 무서워서 도망가지 마시고요. 좋은 종목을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여드린 차트가 일진머티리얼즈입니다. 이차전지 관련주죠. 일진머티리얼즈 보면 이 삼월 십구일 대비해서 최근에 백삼십 퍼센트가 급등을 했습니다. 삼십 퍼센트. 그리고 나서 이제 조정이 나오는 것이고요. 아, 제가 볼 때는 한 여기, 여기 이십일선 한 사만 삼천오백 원 요 정도까지 내려오면 매수하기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도 오늘 삼 점 육일 퍼센트 조정을 했죠. 보시면 이 종목도 지금 이때 저점이 오만 천 원이었으니까 지금 이때에 비해서 지금, 지금 백 퍼센트가 넘게 올라 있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어요, 단기에. 그러니까 조정을 하고 가는 게 맞고요. 한 보니까 한 이 정도까지 내려오면 좋은데요. 한 구만 원, 구만 원 초반까지 내려오면 좋은데 구만 원 초반까지 아니라면 한 십만 원 정도까지만 내려와도 매수하기 괜찮아 보입니다. 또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 보세요. 이 무거운 종목이 십팔만 원이 삼십구만 원을 찍었어요. 백십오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이게 급등이죠, 급등. 보니까 지금 두 달 만에 지금 백십오 퍼센트가 급등을 했어요. 당연히 조정이 나오죠. 네. 삼성 에스디아이 관심 있게 지켜본 분들은 여기 한 삼십사만 원, 한 이 정도까지, 삼십사만 원 전후까지 오면 한번 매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이템 반도체. 자, 오늘은 이 종목이 잘 가다가, 잘 가다가 지수가 얻어맞으면서 같이 얻어맞았는데요. 자, 여기 십일선을 지지하고 있고, 지금 그 뭐, 앞으로 양호하게 우상향 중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을 한 매수하신다고 하면 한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정도 전후면은 한 매수하기 괜찮아 보입니다. 또 네이버에는 오히려 오 점 이오 퍼센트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아, 이 네이버도 내려올 때가 됐어요. 너무 올랐어요. 너무 단기에. 그러니까 내려오면은 그러면 한 이십이만 원, 이십이만 원 전후까지 오면은 그때 한번 매수 한번 해보시고요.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도 너무 올랐습니다. 너무 올라서 좀 조정을 해줘야 되고, 한 이십사만 원 정도까지 내려오면, 이십사만 원 정도 내려오면 한번 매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테스나, 테스나도 지금 단기에 상승해서 조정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패스, 네패스도 뭐 얼마 올라간 게 없지만 오늘 반도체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조정하면서 조정을 했습니다. 지금 구간 관심 있는 분들은 매수하기 좋습니다. 에이디테크놀로지 이 종목도 반도체 조정, 조정하고 있는데요. 참 지금 시점, 지금 시점 매수하기 괜찮은 시점입니다. 그리고 어보브 반도체도 매수하기 괜찮은 시점이고, 디비아이텍도 매수하기 좋은 시점이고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매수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그다음에 피에스케이도 마찬가지고요. 지에스티는 좀 더 내려오면 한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전후까지 내려오면 그때 한번 사보시고요. 그 다음에 인텍플러스, 자, 이 종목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는데 단기에 너무 많이 올라서 지금 고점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가 하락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 앞으로 오래 갈 종목입니다. 오래 갈 종목. 지금 조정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중장기로 그냥 보유하십시오. 그리고 세경 하이테크, 뭐 폴더블폰 관련주죠. 이것도 최근에 상승에 조정을 하고 있지만, 자, 이 종목도 하반기에 뭐 새로운 폴더블폰 출시 예정이고, 아마 앞으로 뭐 경기가 조금씩 회복되면 폴더블폰도 판매량이 늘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심텍, 심텍도 지금 단기에 상승한 후에 조정하고 있지만, 한 이 종목은 만 육백 원 정도, 만 칠백 원에서 육백 원 정도 오면은 관심 있는 분들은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에이치바텍, 케이에이치바텍 뭐 지금 매수하기 괜찮아 보입니다. 긍정의 힘을 믿고 실적과 추세의 힘을 믿고 아이티, 비티, 이차전지, 뉴딜 관련주 등 주도주를 매수해서 중장기로 보유하시면 앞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